아이유의 명언, 지금의 나를 사랑해야 내일도 행복하다. 가수이자 배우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아이유는 무대 위 화려한 모습과 달리 솔직하고 진솔한 말로 대중의 공감을 얻는다. 그녀는 지금의 내가 가진 걸 사랑할 수 있어야 앞으로도 행복할 수 있다라는 말을 통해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아이유는 어린 시절부터 치열한 경쟁 속에서 가수의 꿈을 이루었지만 그 과정에서 불안과 두려움도 함께 겪었다고 고백했다. 그러나 자신이 가진 것들을 부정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성장의 출발점이 된다고 말한다. 이 명언은 그녀의 삶에서 비롯된 진정성 있는 메시지로 많은 청춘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전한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이 더 많은 성취와 완벽함을 요구한다. 하지만 아이유의 말처럼 현재의 나를 인정하고 사랑할 수 있어야 미래의 행복도 이어질 수 있다. 자기 긍정을 바탕으로 한 삶은 더 단단하고 건강한 성장을 가능하게 한다. 결국 아이유의 명언은 화려한 성공 뒤에서 빛나는 삶의 철학이다. 그녀의 메시지는 완벽을 향해 달리느라 지쳐있는 많은 이들에게 잠시 멈추어 서서 지금의 자신을 소중히 바라보라는 따뜻한 조언으로 다가온다.